응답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 나눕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은혜 받고 갑시다.
은혜 받고 갑시다.
아멘.
아멘.
어딘가에 보니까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 수년 전에, 아주 오래전에 메인주라는 그런 어느 조그만 마을이 있었대요. 근데 그때 당시에 그 마을은 어 이렇게 영적으로 보면 모두 이렇게 죽어가고 있었다고 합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알면서도 교회가 어, 하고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었다고 합니다. 근데 그곳에 어, 몇몇 그런 신앙심이 깊은 사람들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그 사람들이 어, 다 어, 이제 말하기를 우리들이 교육을 받지도 못한 이렇게 평신도지만 그래도 우리가 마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해야 하지 않겠냐고 그런 이야기가 나오게 됐고, 그 말에 동의한 사람들이 합심해서 기도하고 어, 우리가 합심해서 한번 기도해 보자라고 해서 어, 그러면 어, 어떤 것, 어떤 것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할 것인가를 이렇게 생각하다가 어, 우리 이제 그 마을 중에서 가장 이렇게 좀 거칠고 폭력적이고 술 주정꾼인 이런 사람을 한 사람을 정해놓고 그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다 같이 힘써서 한번 기도를 해봅시다 라고 그렇게 얘기가 나와서 어, 그, 그 한 사람을 놓고 기도를 이렇게 하기 시작했대요. 그런데 한 기도한 지 한 일주일쯤 지났는데 놀랍게도 그 사람이 이렇게 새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을 보게 된 거예요. 이것을 본 그 기도하는 사람들이 이제 용기를 얻어서 우리가 두 번째로 어, 거칠은 사람을 놓고 한번 그 사람 이름을 불러가면서 어, 그 사람이 바른 길로 돌아오도록 우리가 한번 다시 또 기도, 합심해서 기도를 합시다. 어, 그래서 또 기도를 했는데 이 사람 역시도 변화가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또 다른 사람을 놓고 기도하게 되고 또 다른 사람을 놓고 기도하게 되고 그러면서 일 년이 지났는데 놀랍게도 그 마을에 이백에서 한 삼백 명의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어, 또 놀라운 것은 이 소문을 듣고 그 옆에, 어, 마을에까지 이 소문이 확산되어서 그 옆에 마을 사람들도 기도에 불이 붙어서 그 옆에 사람, 마을 사람들도 기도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합심 기도의 위력입니다.
음.
어, 뭔가 영적으로, 어, 죽어가고 있는 그 마을을 살리기 위해서 그 사람들이 시간을 내고 함께 모이고 한 마음이 되는, 어, 그들의 마음의 그 중심이, 어, 선한 마음을 가지고 합심해서 기도하는 것을 보고 하나님도 감동을 하신 거죠.
아멘.
그리고 그들의 기도에 하나님께서 기꺼이 응답으로 갚아주셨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도 기도할 때에 그 동기가 선해야 돼요. 하나님 보시기에 동기가 선해야 되죠. 아무리 합심 기도를 한다고 할지라도 그 동기가 선하지 못하면 하나님은 응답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의 내 기도를 들어주지 않는가라는 것을 생각을 했다면 그 후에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기도의 동기가 선한가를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여러분, 선한 동기를 가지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 유익만을 위해서가 아니라 남의 유익을 위해서 다른 사람을 돕는 마음으로 또 중보 기도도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우리나라도 이렇게 보면 어때요? 영적으로 보면 굉장히 무기력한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어, 교회가, 어, 교회로서의 역할들을 온전하게 하지 못하고 있죠. 그래서 기도해야 될 때입니다. 이 백성들의 죄와 허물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그랬어요. 이 시대에 우리가 무슨 문제든지 놓고 우리도 마치 내 일인 것처럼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다 같이 합심 기도하여 기도하면 어, 우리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네. 제가 한 지난 주간에도 한 주간 동안 이렇게 주님 또 이번 주에는 또 이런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어떤 말씀을 어, 주시겠느냐고, 주님 어떤 말씀을 제가 전해야 될까요? 라는 그런 기도를 계속 물으면서 이렇게 한 주간을 지냈습니다. 요즘같이 모두 다 삼중고로 힘들다고 하는 이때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무슨 말씀을 전해야 될지, 우리 성도들이 제가 어떤 말씀을 전해야 우리 성도들이 힘을 얻어서 살아갈 수 있을까를 참 많이 고민을 하면서 세상이 지금 이런데 주님 무슨 말씀을 전해야 할까요? 또 묻고 또 물었어요. 그때 주님이 주신 말씀이 뭐냐? 바로 오늘, 오늘 말씀의 제목, 응답하시는 하나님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 여러 곳에서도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볼 수 있지만 오늘 어, 이 본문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 나누기를 원합니다.
네.
어, 오늘 이 본문 말씀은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금식이란 어떤 것인가에 대한 말씀을 쭉 나오죠. 그러면서 구 절에 보면은 내가 부를 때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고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죠. 오늘 우리가 알아야 되고 주목해야 할 것은 하나님은 우리가 어떠한 삶을 살 때에 응답하시는가, 내가 여기 있다라고 말씀하시는가예요. 하나님은 자신의 삶을 자기 맘대로 막 살고 와서 그리고 기도한 그 사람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가라는 거죠. 내 맘대로 살고 와서 기도하면 응답해 주시는 하나님이실까요? 더 나아가서는 마치 겉은 회칠한 무덤 같은 그런 사람들처럼 어? 겉은 어, 거룩거룩한 척하지만 속은, 속은 시커먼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의 어, 기도를 들어주시는 분이신가라는 거죠. 어느 날 아들이 찾아와서 아버지, 어? 나 이거 사줘요. 어? 그런다고 해서 아버지가 그래, 내가 뭐든지 다 사줄게. 그러지 않잖아요. 아버지만의 기준이 있어요. 그렇죠? 한 아버지는 그 기준 안에서 잘 살펴보고 이것을 사주는 게 옳을지 안 사주는 게 좋을지 판단해보고 해주잖아요. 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하나님도 판단 기준과 근거를 가지고 응답해 주신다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올바르게 근거에 타당하게 그렇게 살아갈 때 하나님도 우리의 기도에 응답을 하신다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많은 선지자들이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잘못을 지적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고 규탄하고 때로는 탄식하기도 하고 때로는 눈물이 마를 날이 없이 기도하며 그들의 회개를 촉구했어요. 참된, 여러분 참된 신앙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라고 말하기도 하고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이 용서해 주신다고 했습니다라는 복음을 전했어요. 그러나 그들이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도 않았고 돌이키지도 않았고 하나님의 도리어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삶을 살았습니다. 오늘 이 이사야 선지자도 여호와께서 정말로 원하시는 그런 기뻐하는 금식이 뭔지에 대해서 그들의 잘못과 실상을 지적해주면서 낱낱이 고발해주는 말씀입니다. 일 절 보세요. 하나님의 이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크게 외쳐라! 너의 목소리를 아끼지 마라! 그리고 너의 목소리를 나팔같이 높여서 내 백성에게 그들의 허물이 무엇인지 알리고 야곱의 집에 그들의 죄가 무엇인지 알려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겉으로만 보면 그들이 어때요? 이 절 보세요. 날마다 하나님께 찾아와서요, 나의 길을 알기를 즐거워함이 마치 공의를 행하며 그의 하나님의 규례를 저버리지 아니하는 나라 같아서 의로운 판단을 내게 구하며 하나님과 가까이 하기를 즐거워하는도다 그래요. 저들이 하는 행위만을 보면 엄청 열심히 신앙생활 잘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아주 신실한 믿음을 가진 신앙인처럼 보인다는 거예요. 그러나 실상 저들의 속은 그렇지 않다라고 지적합니다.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않는 그런 열매 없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것을 이사야 선지자의 입을 통해서 책망하는 말씀이에요. 삼 절 보세요. 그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금식하는데 어째서 주께서는 보지 아니하십니까? 우리가 이렇게 마음을 괴롭게 하는데 어째서 주는 알아주지 아니하십니까? 라고 그렇게 하니까 말하죠. 봐라, 너희가 어떻게 했니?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금하며 구하고 온갖 일을 시키지 않았니? 보라, 너희가 금식한다고 하면서 하나 되지 못하고 서로 자기 주장이 옳다고 하면서 논쟁하고 말싸움하면서 다투고 악한 주먹으로 치듯이 서로 폭력배처럼 그런 물리지, 물리적인 힘을 쓰면서 폭력적이지 않았니? 라고 말씀하죠. 너희가 오늘 내게 금식하는 것은 너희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야. 너희의 그러한 삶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는, 하게 하는 것이, 하게 하는 데 있어서 걸림돌이 되고 막히게 하는 것이라고 그렇게 말씀하죠. 또 너희의 삶이 너희의 기도의 응답을 막는다는 거예요. 우리가 잘못 살면 기도의 응답을 막아버리는 역할을 누가 해요? 자기 스스로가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았다면 성도가 무엇보다도 삶으로 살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제가 늘 강조하는 것이 뭐예요? 삶으로 살아내야 된다, 풀어내야 된다는 거잖아요.
아멘.
알면서 다 알아요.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잖아요. 오 절 보세요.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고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너희가 머리를 마치 갈대처럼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이 그것을 어찌 금식이라고 하겠으며 여호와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그들이 금식한다고 하는 너희들이 그 하는 행동을 보고 내가 어찌 기뻐할 수 있겠느냐라는 거죠. 나 이런 거 원하지 않아. 너희가 차라리 금식한다거나 말하지 말지. 그러면 좀, 어, 좀 낫지 않겠니? 그러는 거죠. 어떤 사람은 그래요. 내가 사십 일에, 어, 사십 일 동안 금식을 몇 번씩이나 했다고. 그런 자랑하는 사람들도 보면 성질이 하나도 안 죽었어요. 혈기가 하나도 안 죽었어요. 옛사람이 그대로 남아있는 경우를 볼 때가 있어요. 이것으로 볼 때 우리는 금식한다고 해서 그 사람의 성품이나 인격이 바뀌는 게 아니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사람의 인격이 바뀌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야 바뀌어요. 다윗도 어땠어요? 어려서부터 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주야로 어, 묵상하면, 묵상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사니까 그런 훌륭한 인격을 갖춘 왕이 되었잖아요. 바울 사도도 얼마나 살기가 등등한 혈기가 많은 사람이었어요. 막 사람을 잡아다 죽이려는 그 사람의 눈에서 막 살기가, 응? 살기가 막 등등하고 광기로 가득했던 그런 사람이었잖아요. 그런 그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로 새 사람 되었잖아요. 예수님을 만나야 새 사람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을 만나야 온전하게 변합니다. 부유하고 잘 먹고 잘 살았던 욥도 이 피, 모든 것을 재산도 있고 자녀도 있고 자기가 피부병이라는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새롭게 만나지 않습니까? 창녀의 삶을 살았던 이 막달라 마리아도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를 받았어요. 이렇게 사람은요, 사람이 하나님을 제대로 만나면 백팔십 도 달라져요.
아멘.
속사람은 하나도 안 바뀌고 하는 모든 행위는 바리새인처럼 외식하고 가식적이 될 수밖에 없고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할지라도 응답도 받지 못하고 하나님께가 아닌 남에게 보여주기 위한 그런 위선적인 그런 삶, 세상을 변화시킬 수가 없습니다. 너희가 마치 너희의 머리를 갈대처럼 숙이고 형식적으로 기도 많이 하는 것처럼 한다고 할지라도 너희가 붉은 베를 입고 재에 앉아서 기도한다고 한들 가식적이고 형식적이고 외식적일 뿐이다. 이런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느냐. 이런 것이 어찌 하나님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라는 그 선지자로부터의 하나님의 책망을 듣습니다. 그러니 내가 나를 부를 때에 나 여호와가 내, 너희에게 응답하고 너희가 내게 부르짖을 때 내가 여기 있어라고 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럼 너희가 기도할 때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육 절에 보세요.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뭔 줄 아니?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는 거야. 멍에 줄을 끌어주는 거야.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해주고 매어있는 모든 멍에를 끌어주는 거야. 너희가 그거 왜 안 해? 먼저 그 일부터 하고 내게 구해. 지금 불의하고 잔혹한 그 권위를 가지고 어? 어? 권위를 가진 자들로부터 권위를 가진 자들로 인해서 타인의 권리나 유익을 억압당하는 그런 사람들 너희가 도와줘야 되잖아. 그런 것도 안 하고 이렇게 금식한다고 앉아서 내게 구한다고 한들 내가 응답하겠는가? 라고 말씀합니다. 권력을 휘두르면서 억압을 받는 힘없고 백없는 자들의 그 억울함을 풀어주지 아니하고 권력의 칼을 휘두르는 자들에게 부당한 대우를 받는 이런 사람들을 자유케 해주지 않고 와서 금식한다고 하면 내가 너희의 기도를 응답해 주겠느냐는 거죠.
그럴 수 없다는 거예요. 칠 절 보세요. 하나님은 주린 자에게 양식을 나눠줘라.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여, 들여라. 헐벗은 자를 보면 입혀줘라. 그리고 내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부를 때에 오냐 알았다라고 하나님이 응답하시고 오냐 내가 여기 있어라고 한다는 거죠. 그렇게 하면 내 빛이 새벽빛같이 너에게 비칠 것이고 내 치유가 급속할 것이고 내 공의가 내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너의 뒤에서 호위를 하리니 내가 부를 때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아멘.
아멘.
자기 형제가 어려움을 만났는데 찾아와서 손 좀 벌릴까봐, 돈을 좀 꿔달라고 할까봐 어? 숨는 사람이 되지 말고 도와줘야 하나님이 너의 기도를 들어서 응답해 주겠다는 말씀이죠. 저희도 정말 어려움을 만난 형님이 있었죠. 성령께서 어, 그 돈을 가지고 저희도 빚을 갚아야 되는데 성령께서 그분이 죽고 싶은 마음이 든다는 생각을 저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사람을 살리고 봐야 되지 않겠냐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고 성령님의 음성을 따라야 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제가 빌려주고 도와준 거예요. 지금 육 년이 되었어요. 연락이, 연락도 없어요. 그러나 성령님의 음성을 따라 했기 때문에 저는 그것도 감사하다고 생각을 해요.
아멘.
그리고 다행히도 이 나라에 감사하게도 아직까지도 어, 많은 교회들에서 어르신들에게 이렇게 어, 밥을 또 식사를 제공해주는 그런 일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정말 감사한 일이죠. 교회가 그런 일들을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주린 자를 보면 양식을 나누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동하십니까? 아, 저 사람 도와주고 싶다 그런 마음이 막 생겨요?
아멘.
마음이 움직여야 돼요. 마음이 안 움직이면 안 도와줘요. 좀 더 가진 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내가 먼저 어떻게 도와줄까? 저 사람 어떻게 도와줄까 하는 마음이 생가, 생겨야 돼요. 생, 안 생기면 하나님 나에게 그런 마음을 달라고, 선한 양심을 달라고, 선한 마음을, 주님의 마음을 달라고, 불쌍한 사람을 보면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생기게 해달라고, 아버지의 마음을 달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권력을 가진 자들이 먼저 나서서 이번 이 장맛비에 이 수해 피해 입은 자들에게 자신이 가진 것을 나누어줘야 돼요. 올 이천이십삼 년 정말 수해로 인해서 많은 피해를 입은 사람들 성금을 모금해서 성금을 보내줘야 돼요. 그런데 권력을 가진 어느 누구도 자기의 사비를 털어서 도와준다는 말을 못 들었어요. 그들의 마음이 전혀 동하고 있지 않아요. 자신의 월급을 반납하겠다는 사람도 없어요. 권력에 눈이 멀고 돈에 눈이 멀어 있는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이 더 많아요.
로마 시대에 왕과 귀족들이 보여준 그 투철한 그 도덕 정신과 도덕의식과 솔선수범하는 그런 공공정신에서 나온 게 노블레스 오블리주라는 말이 있어요. 그런데 우리 사회의 이 고위층 인사들에게서는 이런 높은 사회적 신분에 상응하는 도덕적 의무를 다하려고 하는 그런 노블레스 오블리주의 정신을 볼 수가 없습니다. 기득권층 사람들이 대부분이 이 노블레스 오블리주 이 정신으로 어, 살지 않는다는 게 문제예요. 그저 권력을 누리고 남용하고 이용해 먹으려고만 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을 누가 믿고 따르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정신 차리고 지혜롭고 판단해서 내년 총선에 하나의 투표로서 여러분의 영향력을 행사하시기 바랍니다.
네.
당시 지도자들도 기득권 세력이 되어서 그렇게, 세력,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책망을 들었던 거예요. 뿐만 아니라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해줘야 될 사람들이 오히려 그들을 괴롭히고 정치에 이용하고 있습니다. 자기 배부르고 등 따수니까 남의 아픔과 괴로움에 관심이 없어요. 어찌도 그렇게 무심한 말들만 하는지. 지금까지 그래도 가난한 자들이 한 푼 두 푼 성금 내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는 그런 나라였잖아요. 언제나 어려울 때는 동병상련의 마음으로 어린아이의 손을 빌려서까지 성금 모금을 하고 그런 운동을 하며 지내왔어요. 그런데 이제는 이 기득권의, 기득권층 사람들, 아니 대통령을 위시해서 자신들이 가진 그런 부를 나눠야 될 때예요. 역사는 한마음 한뜻이 될 때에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화무는 십일홍이요 건불 십 년이라 했습니다. 제 아무리 아름다운 꽃도 열흘을 넘기지 못하고 제 아무리 막강한 권력을 가졌다 할지라도 십 년을 못, 못, 못 간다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오늘 아침 성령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자유와 권리를 침탈했다는 그런 말씀을 하셨어요. 백성이 권리를, 권력이라는 힘을 줬는데 백성이 맡겨준 그 힘과 그 권력을 가지고 백성의 자유와 권리를 침범하여 빼앗는 그런 행위를 하면 되겠습니까? 안 되잖아요. 우리나라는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인데 수출길이 막혀버리게 하면 안 되잖아요. 지금 우리나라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발생했습니다. 온통 아수라장이 돼버렸어요. 풀리지 않는 메비, 메비우스의 띠와 같이 되어버렸습니다. 여러분, 누가 분열을 조장하는지 잘 보고 누가 거짓을, 거짓말을 일삼는지 잘 듣고 잘 판단해서 내년 총선에 여러분의 영향력을 행사하시기 바랍니다. 에이, 나 한 사람쯤이랴 이런 생각하지 마세요.
구 절 하반절에 보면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십 절에 보세요. 주린 자에게 내 심정이 동하며 괴로워하는 자의 심정을 만족하게 하면 그래요. 버리고 뭐뭐 하면, 뭐뭐 하면 뭐뭐 하겠다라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겠다라는 조건이 있는 말씀이에요. 이런 조건에 합당할 때 하나님이 응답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제하여 버려야 될 건 제해버리고, 주린 자를 보면 너희 마음이 동, 너의 마음이 동해야 되고, 괴로워하는 자를 보면 그의 심정을 만족해, 만족하게 해줘야 하나님이 응답하겠다고 하시는 겁니다. 지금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괴로워하고 있습니까? 비폭탄이 터져버렸어요. 그들의 답답한 마음을 누가 시원하게 해주겠습니까? 국민들이 어, 그들의 답답한 마음을 담아서 시원하게 풀어주라고 국민들이 뽑아준 거 아니에요? 그런데 주린 자를 봐도 괴로워하는 자를 봐도 그들의 마음이 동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지, 앞으로 어떻게 될지 뻔한 일이 아니겠습니까? 공직자들의 행위를 고치고 그들의 삶의 태도가 바뀌어야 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지금까지의 잘못된 행위가 있다면 고치고 잘못된, 잘못된 태도를 바꾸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내가 혹 누군가를 쉽게 벗어날 수 없게 구속하고 억압으로 멍에를 매게 하는 행위를 했다면 버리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내가 혹 누군가에게 손가락질하는 그런 행위가 있었다면 그 손가락이 자신을 향해야지 남에게 향하지 않도록 버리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또한 혹 내가 누군가에게 거짓되고 망령된 허망한 말을 했다면 제하여, 제하여 버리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들었어요. 여러분, 아무렇게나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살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오늘 요구하시는 합당하신 그 삶을 살아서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렇게 하면 어떻게 한답니까? 내 빛이 흑암 중에서 떠올라서 내 어두움이 낮과 같이 환하게 될 것이고, 여호와가 너를 항상 인도하여서 메마른 곳에서도 너의 영혼을 만족하게 하고 너의 뼈를 견고하게 하리니 너는 물된 동산 같겠고 물이 끊어지지 않은, 아니하는 샘 같을 것이라. 내게서 날 자들이 오랜 황폐된 곳들을 다시 일으켜 세울 것이고 너는 역대에 파괴된 기초를 세우는 자가, 그 기초를 쌓는 자가 될 거라는 거야. 너를 일컬어서 무너진 데를 보수하는 자라 할 것이고 길을 수축하여 거할 곳이 되게 하는 자라 하리라. 여러분들 이런 사람들이 되기 바랍니다.
아멘.
결국 뭐래요? 우리의 잘못된 것들을 다 제해버리고 우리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돌이켜서 그리고 나서 나의 신앙의 힘으로 그런 승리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우리가 한 주간도 내내 잘못된 행위나 나에게 어떤 잘못된 태도가 없는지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만약 그러한 것들이 나에게서 보인다면 여러분 제하여 버림으로써 하나님의 약속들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루어지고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